자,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히터계의 괴물, 무시동 히터의 끝판왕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안녕하세요, 리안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굉장한 무시동 히터를 가지고 나왔거든요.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을이 가고 겨울이 온 것 같아요. 이제 추워서 온열 장비가 없으면 캠핑하는 것도 어렵다. 이제 온열 장비를 하나씩 구매하시려고 계획하실 건데, 오늘 영상은 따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려고 캠핑장을 온 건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 리안이 할아버지 생신 맞이해서 가족들이랑 다 같이 캠핑장을 오게 됐는데, 캠핑을 출발하기 전날에 무시동 히터를 택배로 받게 됐어요. 이게 어떤 무시동 히터냐면, 제가 3년 동안 무시동 히터 영상을 올렸잖아요. 제 영상을 참고해서 제품을 만들었다고 제가 꼭 먼저 사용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계획에도 없는 무시동 히터 영상을 이번 캠핑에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어떤 제품이냐면, 자, 이게 무시동 히터입니다. AMP 얼리온의 올인원 무시동 히터입니다. 제품을 처음 보시면은 너무 큰데 하실 거예요. 저도 이 무시동 히터를 받고 나서 깜짝 놀랐거든요. 어제 처음으로 캠핑장에서 사용해보고 나서 이 크기가 커진 이유를 다 알겠더라고요. 굉장히 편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일단 시중에 팔고 있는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말이 무시동 히터지 배기 작업도 해야 되고 연료펌프 소금 작업도 해야 되고, 그리고 무시동 히터 자체가 낮기 때문에 다리 받침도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막상 구매하고 나면은 이것저것 튜닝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 AMP의 무시동 히터는 그런 걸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것만 들고 바로 기름 넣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올인원, 이 히터 안에 50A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워뱅크가 굳이 필요가 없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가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USB 코드, 그리고 C타입 코드, 그리고 XT90 단자를 통해서 전기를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무시동 히터에 추가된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 주행 충전기가 이 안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XT60 단자를 통해서 차량 시거잭에다가 코드를 꼽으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차 트렁크에 놔두면서 충전하시면 된다. 그런 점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무시동 히터라고 하면 이 디자인부터 굉장히 투박하고 캠핑에 어울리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진 것 같아요. 제가 무시동히터 사용할 때 첫 번째로 불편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 컨트롤 모니터, 이 컨트롤 모니터가 본체에다가 설치가 돼 있으니까 차박하면서 사용할 때 온도 조절을 하려고 밖에 나와야 돼요. 이 컨트롤 모니터가 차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설정하기 편할 것 같아서 이 케이블을 또 연장을 했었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짧은 케이블도 주고 이 긴 케이블도 줍니다. 저는 이제 차 안에 설치할 거니까 긴 케이블로 일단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잭을 먼저 꽂고 항공단자를 연결해서 너트를 조아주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런 사소한 부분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 개선된 무시동 히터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거는 양쪽에 구멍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에 온풍관을 연결해서 나눠 쓸 수 있습니다. 어젯밤 같은 경우도 온열관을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다이얼 같은 경우는 두 쪽 다 따뜻한 바람이 나올 수 있거나 한쪽 방향으로 바람을 나오게 할 수 있거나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다이얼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설치 방법인데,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 설치 방법을 굉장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자, 이 온풍관 어댑터는 이렇게 L자 하나 주고 또 일자도 하나를 더 줍니다. 딱 꽉 끼네. 딱 맞네. 자, 그러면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 다이얼 버튼을 눌려주면 작동이 되더라고요. 요즘에 무시동 히터가 얼만큼 발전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소음이 정말 많이 줄었더라고요. 그 목탁 소리는 솔직히 듣기 힘들고 팬 돌아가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그거 말고는 이제 소음은 다 잡은 것 같아요. 작동이 되니까 이제 매연이 나오고 있는데, 일산화탄소 중독 이 부분에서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배기관 연결해서 배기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히터의 장점이 배기 튜닝도 다 되어 있고 연료 펌프 소음 튜닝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다른 작업을 할 필요가 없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이제 차박하면은 이 컨트롤 모니터가 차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컨트롤 모니터를 차 안에다 다시 넣고 차 안에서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작동 잘 되고 따뜻한 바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무시동히터 설치 방법을 이렇게 포맥스를 이용해서 보여드렸던 방식인데, 이걸 이제 알루미늄인가? 이렇게 철제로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튼튼하고 가벼워요. 사용하기도 편하고 설치하기도 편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고무 실링도 제가 국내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없었는데 이것도 적합한 걸로 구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컨트롤 모니터는 여기 있어요. 뭐 자석을 이용해서 붙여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차에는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고요. 이제 텐트에는 어떻게 연결하냐. 이렇게 하면은 차박도 가능하고 캠핑도 가능해졌어요. 히터 하나로 두 집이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히터계의 괴물, 무시동 히터의 끝판왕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뭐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 가격적인 부분이나 또 이런 크기. 일단은 무시동 히터를 샀을 때 필요한 설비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파워뱅크 없이도 자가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간편하게 설치하는 방식, 캠핑에 어울리는 디자인, 이런 거를 겸비한다면은 이 가격도 나쁘진 않겠지? 보시는 분들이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AMP 얼리온 이 브랜드가 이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인산철 시동용 배터리의 브랜드거든요. 질 좋고 저렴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한국분이 직접 중국에 가셔서 이런 제품을 만들고 계시다고 하거든요. 많은 응원해 주시고 조금이라도 이제 개선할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간에 오늘은 이 괴물 무시동 히터를 보여드렸고요. 이런 무시동 히터를 기다리고 있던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이라도 혜택이 있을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는 저는 캠핑을 즐길 겁니다. 아버지 생신도 축하해드리고 또 가족들이랑 같이 소주 한잔 할 거예요. 오늘 영상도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안이 아빠였습니다. 행복하소서.
이제 낙엽 넣으면 안 돼.